이지영의 강타 살려냅니다. 고예림 짝 내려와서 올립니다. 한 번 더 줘요. 강타 이번엔 수비로 받습니다. 리시브 좀 짧았습니다. 스파이크 터치아웃 득점.
지금 고예림 선수가 터치아웃 시도를 한다는 걸 알고 이다영 선수가 너무 미리 빼줬어요.
예.
그렇게 되면 공격수가 좀 더 유리한 상황이 나오겠죠.
자, 김연경이 잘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재영 스파이크. 고예림 디그.
아, 낮아요.
중앙 호의 공격 넘겨요.
살렸어요. 공격 준비가 가능한 흥국생명입니다.
예.
오버예요. 그렇죠.
살려놓고 밀어요.
아, 처리 잘했어요.
네, 고예림.
네. 지금처럼 붙었을 때는 저런 센스 있는 공격이 훨씬 더 효과적이죠.
그렇습니다. 지금 이다영 선수의 오른손 보고 잘 밀었습니다.
네.
자, 역전 기회가 왔습니다. 이나연이 올립니다. 강타 역전!
아, 네.
고예림!
그러니까 지금처럼 고예림 선수가 좀 과감하게 공격을 가지고 가야 합니다.
네. 15대 14 현대건설이 역전에 성공했습니다.
레프트는 좋은 공만 때릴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왼쪽으로 올립니다. 스파이크! 수비로 받아요. 다시 줍니다. 스파이크! 이번엔 득점 성공. 16대 15 현대건설이 한 점을 앞서 올려놓고 개인 시간차 살렸습니다. 도스핀 디그 김연경. 자, 수비로 받았고 다시 한번 동점 올려놓고 오른쪽 루시아.
수비됐죠?
자, 따라갑니다.
오, 살렸어요. 킹 판단이 조금 부족할 수 있어요.
자, 수비가 됩니다. 듀스로 가나요? 듀스로 갑니다.
네. 아, 어려운 공 잘 성공시켰습니다.
24대 24. 네. 자, 현대건설도 너무 아쉽잖아요.
그럼요.
자, 끝까지 왼쪽으로 퀵 오픈 살려냈습니다.
수비됐어요.